기아 타이거즈의 1차 지명 출신 유승철이 야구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돌아왔다. 그의 부활 소식이 전해지면서 기아의 마무리 캠프는 그야말로 뜨거운 화제의 중심이 되었다. 특히 최고 시속 155km 강속구를 뿜어내는 그의 위력적인 투구는 현장에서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역대급 재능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유승철은 기아 타이거즈가 1차 지명으로 선택했던 유망주였다. 강력한 구위를 바탕으로 고교 시절부터 주목받았던 그는 프로 입단 직후 팀의 미래로 평가받았다. 하지만 입단 이후 잦은 부상과 부진이 겹치면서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 어깨와 팔꿈치 통증으로 인해 수술과 재활을 반복하던 그는 한동안 1군 무대에서 자취를 감췄다. 2022 시즌 후반기에는 몇 차례의 기회를 잡았으나 불안정한 제구력과 자신감을 잃은 모습으로 아쉬움을 남겼다. 이에 많은 팬들은 그의 재능이 그대로 묻혀버리는 것이 아닌지 우려했다. 그러나 승철은 포기하지 않았다. 기나긴 재활 기간 동안 체력 훈련과 투구 메커니즘을 전면적으로 재정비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했다. 2024년 마무리 캠프는 유승철의 완벽한 부활의 무대가 되었다. 캠프 시작부터 그는 강한 어깨를 바탕으로 강속구를 던지며 코칭 스태프와 동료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최고 시속 155km에 달하는 직구는 타자들에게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기아의 한 코치는 유승철의 변화는 놀랍다. 단순히 구속이 올라간 것뿐 아니라 공의 무브먼트와 제구력까지 확연히 좋아졌다. 과거의 승철이 완전한 투수로 돌아왔다고 평가했다. 이 같은 유승철의 부활은 캠프에 모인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마운드에 오를 때마다 그의 투구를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팬들은 유승철이 돌아왔다. 기아 불펜에 새바람이 분다며 환호했다. 기아는 2023 시즌 불펜진의 불안정으로 어려움을 겪었다. 특히 경기 후반 리드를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잦아 팬들의 실망을 샀다. 이런 상황에서 유승철의 부활은 기아 불펜진 강화의 중요한 열쇠로 평가받고 있다. 현재 코칭 스태프는 유승철을 셋업맨 혹은 마무리 투수 후보로 놓고 여러 옵션을 검토 중이다. 박재용 투수 코치는 유승철의 구위는 이미 리그 정상급이다. 앞으로 실전에서 꾸준히 성과를 내며 자신감을 쌓는다면 기아의 핵심 불펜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기대를 전했다. 유승철 부활의 배경에는 체계적인 훈련과 마인드 변화가 있었다. 그는 재활 기간 동안 야구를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있었지만 나를 믿어준 가족과 코칭 스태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며 감사를 표했다. 또한 자신의 투구 메커니즘을 세세히 분석하며 불필요한 힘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데 집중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유승철에게는 여전히 극복해야 할 과제도 있다. 바로 실전에서의 경험 축적과 경기 후반의 안정적인 제구력이다. 그는 구속과 구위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앞으로도 제구력 향상과 다양한 구종 개발에 힘쓰겠다고 다짐했다. 유승철의 부활은 기아 팬들에게 단순히 선수 개인의 성공 그 이상을 의미한다. 기아의 미래를 책임질 젊은 투수로서 그는 이제 팀을 대표하는 얼굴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2025 시즌 유승철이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구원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의 역대급 부활 스토리는 이제 시작이다. 기아 1차 지명 선수들의 활약 속에 내가 있겠다. 1차 지명을 받은 이유를 경기로 증명하겠습니다. 순천 효고를 졸업한 우완 투수 승철은 2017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1차 지명을 받아 프로에 입단했다. 최고 152km의 직구와 함께 포크볼, 슬라이더, 커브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그는 입단 초기부터 팬과 구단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꾸준히 기회를 부여받았다. 그러나 좀처럼 잠재력을 폭발시키지 못한 채 점점 잊혀가던 그는 기아의 제안으로 미국 유학을 떠났고 시즌 중 트레드 애슬레틱 트레이닝 센터에서 실력을 갈고 닦았다. 복귀 후 승철은 원래 경기에 등판해 3이닝 동안 피안타의 4삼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하게 했다. 특히 미국 유학을 통해 변화된 그의 투구 폼이 주목을 받았다. LA 다저스의 야마모토 요시노부를 떠올리게 하는 새로운 폼에서 유승철은 150km대의 직구를 던지며 타자들의 방망이를 무력화시켰다. 그는 야마모토를 알고는 있었지만 내 투구 폼이 그와 닮게 될 줄은 몰랐다며 미국에서 코치님이 구단에서 보내준 영상을 보고 분석하던 중 내 폼과 유사한 점이 많다고 말씀하셨다. 이를 통해 투구 시 힘이 새는 부분을 고칠 수 있을 거라 판단해 받아들였다고 설명했다. 이어 아직 이 투구 폼이 완전히 내 것으로 여겨지지는 않는다. 좋은 결과가 나와도 방심하지 않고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계속 집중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새 폼에 완전히 적응하기 위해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그는 세트 포지션에서 아직은 자연스럽지 않다. 와인드업 때와 동일한 구위와 제구를 유지하기 위해 연습 중이다라며 변화구 중에서는 커브가 가장 느낌이 좋다. 원하는 타이밍에 떨어지도록 계속 다듬고 있다고 각오를 다졌다. 지난 시즌 동안 투구 폼을 다듬고 있을 때 팀은 12번째 통합 우승을 차지하며 정상에 올랐다. 유승철이 데뷔한 2017년 이후 두 번째 우승이었다. 그는 팀이 우승에 기뻤지만 내가 기여하지 못해 아쉬움이 남는다. 이미 지나간 일이니 다음 우승 때는 내가 앞장서서 팀을 이끌고 싶다고 강조했다. 또한 내년에는 반드시 1군에 자리 잡고 싶다며 7차 지명 선수들이 모두 활약 중인데 나도 1차 지명의 일원이 되고 싶다고 웃었다.
최근 기아는 1차 지명 또는 1라운드 지명 선수들이 빠르게 성장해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다. 2018년 한준수, 2020년 정해영, 2021년 이의리, 2022년 김도영, 2023년 윤영철 등이 그렇다. 여기에다 심지어 활약이 부족했던 2019년 1차 지명 김기훈조차 올해 가능성을 보여주며 내년을 기대하게 하고 있다. 유승철까지 더한다면 기아의 전력은 더욱 강해질 것이다. 사실 유승철은 가장 먼저 가능성을 보였던 선수 중 한 명이다. 2018년 1군에서 39경기에 등판해 47.1이닝을 던지며 1승 3홀드 1세이브 평균 자책점 4.37로 기대를 모았다. 하지만 이후 수술과 부진의 늪에 빠졌고 데뷔 시즌의 활약을 이어가지 못했다. 그러나 팬들은 그때의 구위와 가능성을 잊지 않고 있다. 그는 지금과 비교해 당시를 비교하면 좋아진 점이 많다. 다만 팔꿈치 수술 이후 공을 때리는 타이밍이 약간 달라진 것 같다며 아팠던 팔꿈치를 신경 쓰다 보니 타이밍이 조금씩 변화한 것을 이제야 깨달았다. 그로 인해 시간이 걸렸지만 내년에는 2018년의 모습을 되찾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당찬 포부를 밝혔다.